임의의 점 x, fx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f'x라는 의미라서 인데 fx 요거 적분하면 지수랑 삼각함수는 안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적분 두 번 해야 돼요. 그래서 fx는 얘부터 합시다. 적분 그대로 마이너스에 적분하면 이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이너스 나오고 2에 사인에 2x 되고 얘만 부호를 바꾸고 요거 2는 앞으로 좀 보낼게요. 마이너스 2 보내고 한 번 더 합시다. 이 마이너스 x랑 사인 2x랑 적분하면 그대로 하면 사인의 2x 되고 좀 좁다. 마이너스 integral인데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 적분이었고 미분하면 2의 코사인 x, 2x 되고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로 바뀌고 2가 앞으로 나가고 여기에서 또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4 integral의 2x의 코사인의 2x 되고 여기서까지가 fx랑 같죠. 그래서 여기가 붕 넘어가면 5fx는 얘는 2x, e의 마이너스 x로 묶어서 표현하면 되겠죠. e의 마이너스 x로 묶으면 2의 사인의 2x 마이너스의 코사인의 2x 이제 더하기 c를 적어줘야 되겠네. 5분의 1을 넘긴다 치고 f의 0이 5분의 1은 넘어갔고 0 대입하면 1이고 0 대입하면 얘는 0, 그 다음에 여기는 1 해서 얘가 마이너스 1 되고 c 되고 얘가 마이너스 5분의 1이 됐으니까 c는 0일 테고 그래서 fx가 결정. 파이 대입하면 0, 코사인 2파이는 1이니까 마이너스 1 남네. 그래서 분모를 밑으로 내리면 5에 e의 파이에 마이너스 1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